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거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림으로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36장, 찬송가 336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 너 너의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2019년도를 마무리하고 2020년을 준비하는 상황 속에서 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우리 신원예닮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또한 잘 준비하여서 더욱더 나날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서 방향성을 갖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또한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교회 학교를 위해서, 특별히 고3 수험생들 이제 앞으로의 진학과 또한 진로를 위해서, 또한 미래를 준비한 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어릴 때부터 말씀 안에서 잘 양육되어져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더욱더 말씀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이 세상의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쫓으며 나아갈 수 있는 다음 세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또한 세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환우들, 특별히 환우를 돌보고 있는 가정들의 안정과 평안을 위해서, 우리 겨울철 어르신들의 건강과 평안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서 한 해를 이렇게 섬김이란 주제로 살아오게 하셨고, 그 가운데서 또한 이제 12월 달을 맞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특별히 이제 한 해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 보냄과 어떤 준비되어진 모든 과정들 가운데서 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갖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교회 학교로부터 시작하여서 각 선교회별로 새로운 임원들이 선출되어지고 일꾼들이 선출되어지고 또한 준비되어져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공동체로서 합당하게 준비되어진 시간들 되게 하시고, 또한 그러한 고민들 가운데, 또한 새로 뽑혀진 임원들 가운데, 또한 일꾼들 가운데에서 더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일들도 또 소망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삶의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한 해를 또한 잘 준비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에서 고민하고 또한 지혜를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그러기 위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더욱더 소망을 갖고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음 세대들이 또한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우리 고3 학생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진학을 준비하고 또한 비전을 준비하며 고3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비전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다음 세대들과 또 어릴 때부터 말씀 안에서 양육되어져서 진정 하나님을 바라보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항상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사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고 매 순간 시간마다 올바른 선택을 통하여서 진정 하나님 원하시는 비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이 세상의 진리와 세속적인 진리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된 진리가 왜곡되지 않게 해주시고 거짓 신들로 인해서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참된 하나님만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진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교회 학교 학생들 다음 세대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환우들이 너무나도 힘들어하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 모든 힘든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 아시오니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시고 낫게 해주시고 그 모든 것을 어루만져 주시며 특별히 돕는 손길들 가운데 가정 가운데 아버지 난망치 않게 해주시고 실망치 않게 해주시고 좌절하지 않게 해주시고 또 그럴 때 있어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너무나도 감당하지 못한 부분들이 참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감당하고자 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그 모든 환경을 아시고 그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며 그 모든 발걸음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저기 공에서 나이다. 아멘. 살아 역사하시며 삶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이렇게 기도의 시간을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모든 문제들 또한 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들 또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마다 우리의 무거운 짐으로 난망치 않게 하시고 더욱더 그로 인하여 기쁨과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고자 하는 성도들 그 마음 가운데 더욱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그 맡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사모함으로써 삶의 영역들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섬김으로 나아가며 진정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깨달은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알게 된 그 말씀을 가지고 삶에 적응하며 삶을 살아갈 때마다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승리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발걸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며 크신 은혜 내려줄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01면 혹은 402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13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사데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교회는 일곱 교회 가운데서도 많은 관심을 갖는 교회인데요. 사데 교회 같은 경우는 책망만 받은 교회이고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어찌 보면은 외관상 또한 이름상 또한 그들의 명성을 봤을 때에는 사데 교회가 온전한 교회로서 합당한 모습을 가졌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 있고요. 또한 이름도 알고 있는, 곧 이름을 알리는 교회였지만 그들은 또한 온전치 못한 교회로서 소개되고 있죠. 그리고 빌라델피아 교회 같은 경우는 또한 외관상 봤을 때는 너무나도 작아 보입니다. 또한 힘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칭찬만 받은 교회가 바로 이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요, 누가 봐도 교회다워 보이는 교회와 작아 보였던 그 두 교회의 차이가 무엇이었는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과연 가장 기뻐하시는 교회가 무엇인지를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은 사데 교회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또한 읽었다시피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진 교회로서요. 어떤 학자들은 그때 당시에 사람들에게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고 또한 외관상 보기에도 바로 교회로서 합당한 모습을 가졌다라고 생각했던 교회가 사데 교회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위에 있어서는 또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온전치 못함으로 인해서 바로 책망을 받은 교회가 사데 교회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교회로 보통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빌라델피아 교회 같은 경우는요, 누가 봐도 교회로서 왕성하게 활동해 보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능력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눈에 띄지도 않고요. 또한 많은 것을 활동해 보이지도 않는, 또 한다 할지라도 그 능력이 너무나도 작은 그러한 교회입니다. 이 빌라델피아 교회의 좀 상황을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외부적으로는 심한 지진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도시가 이 빌라델피아 교회 지역이었고요. 그래서 황제의 보조금, 곧 로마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금 재건된 도시가 이 빌라델비아 도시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로마 황제를 숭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한 로마 정부로부터 심한 핍박을 교인들이 받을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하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로마의 도움을 받고 있으면서 로마 황제를 주인으로 삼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예수 그리스도만을 주인으로 삼기 때문에 그들에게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히 핍박이었던 것이죠. 또한 유대인들에게까지 괴롭힘을 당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빌라델비아 교인들이었습니다. 기독교인이 아닌 유대인들이 바로 그들을 괴롭히고요, 힘들게 해서 특별히 로마에 고발을 해서 친인척들 혹여나 이 유대인들, 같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기독교인들을 바로 힘들게 했던 자들이 바로 그들이었죠. 그 상황 가운데에서 그 핍박과 힘듦과 억압 가운데에서요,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떻게 합니까? 인내의 말씀을 지키며 힘듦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도 말이죠. 큰 교회도 아니고 환경적으로 좋은 상황도 아니고 어찌 보면 가장 열악했던 환경, 어떻게 보면 가장 작은, 현대적으로 표현한다면 개척교회와 같고 누가 봐도 힘이 없어 보이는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칭찬을 받은 것입니다. 바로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였기 때문이죠. 교회는 그 도시 안에서 영향력을 거의 행사하지 못했고요. 어찌 보면 명성도 없습니다. 사데교회처럼 이름이 알려지지도 않습니다. 살아있다라고 칭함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살아있는 교회가 사데 교회가 아니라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라고 말씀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그들의 힘씀과 애씀에 대해서 잘 아시고 칭찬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속의 마음들, 그 속사정, 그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온전한 교회의 모습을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마다 다 분량에 따라 분복을 주셨습니다. 가진 능력, 달란트 다 다릅니다. 심지어 교회들도 그렇죠. 각 교회들이 감당할 수 있는 영역들은 다 다릅니다. 사역의 내용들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십니까? 그 각각 가지고 있는 그 능력들을 어떻게 사용하신지를 보실 줄 아시는 분이신 것이죠. 개개인의 교회의 모습을 볼 때에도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때 그가 할 수 있는 바를 최선을 다하는 자인지 그렇지 않은 자인지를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때 우리의 최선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인정함과 동시에 내가 가진 능력이 작다 할지라도 그 작은 능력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하며 나아갈 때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 교회는 어떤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사탄의 회를 돌아오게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회가 그들 앞에 서게 되고 그 앞에 엎드려지게 되며 그들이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가진 자들인지를 하나님께서 알게끔 인도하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인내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그로 인해 그 능력은 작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능력이 되고 큰 능력이 되게 된 것이죠. 누가 봐도 사데교회가 더 커 보이고 더 이름 있어 보이고 참된 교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 작은 능력을 가진 빌라델비아 교회, 인내의 말씀을 지킨 그들의 모습이 더욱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있습니까? 남들과 비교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의 능력은 보잘것 없습니다. 아니, 남들과 비교해도요, 우리가 가진 능력은 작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을 사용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신 것이죠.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바를 온전히 감당하면 그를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십니다. 인내하고 말씀 안에서 그리 살아가고 그 일들을 감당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사데교회는 살았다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은 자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책망을 받습니다. 그러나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진짜 살아있는 교회, 바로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살아있는 교회로서 하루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살아있어 보이나 죽은 자처럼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시고 또한 그러한 교회로 이 교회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모습을 다시금 생각하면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능력과 또한 그 분복들, 작아 보이지만 그것을 온전히 사용하여 주시고 도리어 그 작은 능력 가운데서 더욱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또한 인내하며 그 말씀을 지키고 굳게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의 삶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신원예닮교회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각 부서가 살아있는 부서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힘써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특별히 또한 우리 환우들과 그 가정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기도함으로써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